위원님이 첫 키스 좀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?
뭐.
첫 키스 언제 했냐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? 양준혁 위원님.
키스만 했어요? 키스만 했어요?
고대에서 제일 무서웠던 투수는 누구였는지 그때 기억나는 투수 있으세요?
글쎄요, 제 기억엔 그렇게 무서운 놈들이 없었어요. 상훈이 형 아니에요?
아, 상훈이 형 볼 좋아해. 제가 1학년 때
제가 볼 때 이거 감당 안 되는데.
제가 1학년 때 상훈이 형이 4학년이었는데
이상훈 형이 전화 연결할까요?
좋았죠. 상훈이 형 오늘 안 나오시지?
네네, 다행히도 안 나오십니다. 호세가 시비 걸었으면 싸우실 건가요?
3, 2, 1.
도망가야죠.
누가 호세랑 그 싸우고 참말로.
도망가야죠. 그러니까 우리는 이기는 싸움을 하는 거야.
그렇지. 그 괜히 한 대 맞으면 진짜 모양 빠진다니까. 배영수 계속 사진 올라오잖아. 그래가지고 계속 뭐 이러고 맨날. 안 돼, 그거.
아, 요번에 류지혁 선수가 트레이드 그 발표가 되고 나서 박건우 선수랑 부둥켜 안고 5분 동안 엉엉 울었대요. 두 분은 좀 어떻게?
솔직히 가짜라서.
<laughs> 아니, 안 우셨어요?
아니, 나는 두산면에 있을 때 결혼하자마자 집 사놓고 3개월 만에 트레이드 됐어.
네.
그것도 지방으로 기아로. 걔는 박건우 잡고 울었잖아. 난 와이프 잡고 울었어. <laughs> 이 집 어떡하냐고 당장.
아, 울긴 우셨네요.
그렇지.
지영 누나 히페님이 두 분은 트레이드 됐을 때 울었나요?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.
와이프 잡고 울었어. 술 먹었어 그날.
아, 진짜요? 그럼 심수창 해설위원은 우셨어요? 네?
울었죠.
오, 진짜요?
트레이드 되고 나서 열받아서 그날 나이트 가가지고 룸에서 막
아니 잠깐만.
울고
노예팅하고 울고 나이트에서 다 하셨네.
야, 그래 이거네? 뭐야 울다가 부킹하고 안녕하세요.
막 손가락 이거 하고 막 울다가 막.
형들이 그날 다 왔어. 진짜로 다 와가지고 막 하고.
그날 하신 거 아니죠?
야, 울고 부킹하고 울고 부킹하고.
그날 안 했어.
야.
어릴 때니까.
소행준 말고 소행준 제발 한 번만. 소행준 말고 소행준 제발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소행준 말고 소행준 이게 무슨 말이죠?
소형준 해보세요.
소형준.
오, 되시네요.
천천히 하면 발음을 소형준 이러면 되는데 그럼 내가 방송을 못 해요. 그냥 소행준 이래야 되는 거지.
소형준은 앞으로가 기대되는 투수다. 이거 한 번만 발음 똑바로 해주세요.
소행준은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되는 투수입니다.
박재홍 위원이 어떤 이름으로 개명하면 지금부터 이제 앞으로 남은 생에 연애운이 대박이 날 것 같은지.
사람 이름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.
<laughs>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괜찮은 이름 있으면 한번 저희가 불러드릴게요. 그 기운이 갈 수 있도록. 빵준혁.
아이고.
빵상. 박선재, 박찬호, 제빵왕 박탁구, 박사랑, 박결홍.
박결홍.
자, 저희 오늘 치킨 드릴 세 분 뽑아야 되는데요. 저 먼저 뽑아도 돼요? 저는 사성님이 오늘 좋은 질문 많이 해주셔서 사성님께 드리고 싶고요. 두 분이 한 분씩 좀 꼽아주세요.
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들어오신 팬들께 양해를 구하고
네. 드시고 싶으세요?
저 하나 주면 안 돼요?
<laughs> 와, 신박하다. 신박하다.
진짜. 와.
정말 저는 여기 계신 분들한테 양해를 구했어요, 먼저. 저는 정말로 치킨을 먹고 싶어요.
여러분, 잠깐만. 댓글 남겨주세요. <laughs> 이상훈 해설위원이 치킨 가져가도 된다. 저희는 3장밖에 없거든요. 쿠폰이.
저 정말
인정, 찬성 드리겠습니다.
드립시다, 드리겠어요.
정말 부탁드립니다. 저
다 드리세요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 네, 하나는 오늘 이상훈 해설위원이 가져가셨고요.
감사합니다.
눈여겨보고 있는 아들 후보 누구 있나요?
특히 강백호, 그다음에 뭐 이정후는 이미 이정후는 이미 스타돼 있고, 그다음에 또 삼성의 그 꼬맹이 <laughs> 김지찬 뭐 <laughs> 이런 선수들, 꼬맹이 <laughs> 그런 선수들 보면 재밌고.
허백호 오늘 예약. 김지찬 선수. 아하, 꼬맹이. 허지찬 예약. <laughs>
근데 정수빈이 좀 잘해야 되는데 정수빈은 왜 3할을 못 치는지 모르겠어.
항상 허 위원님의 걱정입니다.
아니 내가 이게 정수빈은 몇 할 치고 있나 이렇게 한번 보거든요.
<laughs>
그리고 그 친구 금년에 FA인데 정수빈이 연봉도 높지 않은데 지금 평생 먹을 걸 금년에 다 버려야 되는데 저 벌겠나 내가.
맞아요. 아니 지금 초난강님이 질문으로 허구연 위원님의 최애 아들은 누군가요? 라고 하셨는데 말씀을 다 하신 것 같아요. 정수빈 선수에게 그래서 제일 애정이 많이 가시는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처음으로 이제 그 한 거니까. 수빈이가 그래도 수빈이는 그냥 뭐 왕자지.
<laughs> 왕자예요.
<laughs>